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이제 더 빨리 찾아옵니다. 그래서 세종에서 서울까지의 104 구간인 서울에서 안성까지 2024년 12월 말까지 고속도로가 이제 준공이 되는 날이 며칠이 남지 않았습니다. 조기 개통을 확정 지음으로써 앞으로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의 여기 모습 보세요. 최근에 이렇게 고삼 호수 위에 있는 고삼대교의 모습도 보이고요. 그리고 고삼 호수와 6차선으로 쫙 펼쳐져 있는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지금 아스콘 포장공사까지 다 마무리되어서 2024년 12월 말에 대역사적인 개통이 이루어지면은 안성과 용인은 가장 큰 수혜지가 될 겁니다.